오늘 방송 10시간 안 할 거고요. 저희 충분히 할 수 있다고요. 너무 귀엽다. 동화 너무 잘 쳤다. 근데 키를 까먹었어요. 진짜 까먹었나?
얘랑
가랑입니다.
얘랑
가랑입니다. 후.
오늘 할 게임은 컵헤드라는 게임이고요. 나온 지는 꽤 됐는데 가인이랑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컵헤드 켠김에 왕까지입니다. 가인이가 하자고 했는데요. 솔직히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예린이가 하자 그랬는데요.
가인이가 하자 그랬어요.
야, 컵헤드 하자 한 건 너잖아.
아니, 컵헤드를 하자 한 건 넌데 켠김에 왕까지를 하자고 한 건 너야.
아니야, 너야.
너야!
너라고.
너라고! 지금 이제 와서 모르는 척 하는 거야, 김가인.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더 어이가 없다.
나도거든.
가야 해요.
여기야, 여기.
그게야? 강행 돌파 눌러요.
삼림대소동이야. 네네.
다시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내가 넌 줄 알았네.
너가 파랑색이에요.
아!
이 뭐야, 버섯 대가리 뭐야 이거? 야, 이거 밟으면 어떡해. 딱 봐도 밟으면 안 되게 생겼는데 김가인. 어, 핑크색은 이거 아닌가? 뭐야.
나 살려줘.
<laughs> 가인아, 아, 가인아 너 살리다 한 대 맞았어.
<laughs>
아야. <laughs> 아야, 나 살려줘.
내가 간다.
아, 김가인 뭐하냐고! <laughs> 아, 김가인!
아, 뭐지? 아, 뭐지 이거?
야, 기다려.
아!
죽은 거 아니죠? 우리 둘 다 일씩 남았네. 아가씨, 이거 안 잡고 앞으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한 거 무시하고.
<laughs>
<laughs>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었어.
내가 갈게.
알았어? 와, 도우면서 하면 할 수 있다.
아가씨!
<laughs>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도우면서 하면 할 수 있다. 아니, 쇠박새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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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시작이 쓴 거야? 저 일단 죽었어요. 나 죽었어요. 살려. 뭐야, 이게! <laughs> 나 일단 진행하고 싶거든? 아이고, 좀. 아니, 나 세 판 안에 깨면 3만 원이래, 어때?
현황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오늘 24시간 방송하시는 건가요?
<laughs> 울지마. 울지마, 가인아. 다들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처음 하는 게임이라고요. 처음인데 어떻게 이게 뭐라 하실 수 있어요? 아, 천천히 해. 괜찮아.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가인아. 게임 좀 못할 수도 있지.
너무 자존심 상해, 예린아.
아니, 이게 솔직히, 아니, 진짜 어렵다니까요. 이걸로 하면.
내가 이래봬도 메이플 13년, 거상 15년.
그건 전혀 스펙으로 안 쳐주잖아. 아, 도토리 개 짜증나는데, 저거. 아가씨, 위험해. 돈 먹으려고 그러지, 너.
아, 잠깐만.
너 돈 먹으려고 그러지, 지금!
<laughs> 아, 그치 마.
돈 왜 먹을, 여기 현실 돈이 있잖아! 가짜 돈을 왜 먹으려고 그래? 화면 안에 현실 돈이 있잖아! 잔악계 유치한 거 아니야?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괜찮아. 안 맞노, 이 새끼는. 야. 아, 개킹받아, 야. 야!
제목 보고 홀린 듯이 왔습니다. 오늘 게임 끌 생각 없.
야!
<laughs> 미친놈인가 이거?
<laughs> 오케이. 어디 누구를. 내가 가면 말할라꼬니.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쟤 다 살아나면 죽고 간다. 오케이. 오케이. 나 먼저 간다.
죄송합니다. 아가씨는 살아남으세요. 아가씨 살아남으시라고요!
아이, 말 걸지 마세요. 아, 말 걸지 마시라고요, 제발!
<laughs>
아, 말 걸지 마세요.
아무도 말 안 걸었는데.
아, 말 걸지 말라고요, 진짜.
<laughs> 아무도 말 안 걸었다고.
아, 말 걸지 말라고요.
아무도 말 안 걸었는데.
아, 말 걸지 마, 제발.
아니, 아무도 말 안 걸었다고요! 혼자 찔려가지고는. 아가씨들, 저희 깼습니다. 물론 예린이 혼자 깬 거지만요. 어쨌든 깼다고요. <laughs>
아, 진짜 나 눈물 나. 아.
넌 뒤졌다, 이 씨발. 너.
아가씨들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아가씨들, 저희 이제 각성했습니다. 넌 뒤졌다, 쌍놈 새끼.
네. 이 꽃가루, 이 꽃 저희가 떼가지고.
넌. 내가 아가씨들께 이 머가리 바치겠습니다.
맞아요.
씨앗 옵니다! 씨앗이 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디서 씨앗을 뿌려! 이 씨알도 안 먹힐 공격을 말이야.
<laughs>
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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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대, 이빨 대, 김니 대, 크라운 대, <laughs> 라미네이트 딱 대, 이빨 다, <laughs> 다시 공짜 라미네이트.
라미네이트, 공짜 라미네이트 간다, 이 새끼야!
아, 도토리 비밀 미안해요, 아가씨.
죄송해요, 아가씨! 아가씨 마세요! 아니야, 아가씨만이라도!
아가씨가 없으면 할 수 없어.
아니야, 아가씨!
너무 진짜. 아, 히토리 뽀찌다. 아, oh my god.
아가씨 할 수 있어!
Oh my god, 나 할 수 없어.
할 할 수 있어.
와, 치과 환자가 너무 많아요! 치과 환자가 너무 많다고요! 나 혼자. 김간! 김간!
이거 필살기 처먹어, 쌍놈 새끼야. 야, 하나 더 먹어.
오, 잘한다.
아, 나, 아.
아니, 필살기 쓸 땐 적어도 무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제가 욕심이 큰가요? 아니잖아요.
아니.
밥 먹을 때 개도 안 걸린다는 말들이 있듯이 우리 옛날에 투니버스에서 애니 볼 때 어때요?
맞아.
공주들이 막 마법소녀들이 변신! 뿜뿜 해가지고 탁탁탁탁 할 때 괴롭혀요, 악당들이?
아니?
그때 안 건드리잖아요.
안 건드려!
필살기 쓸 때는 예의 있게 그냥 기다려주고 한 대 맞아주는 게 예의인 것을.
어떻게 그런 매너도 모르지, 얘는? 너 악당 맞니? 악당 교육 제대로 받았어?
진짜 악당 교육.
너그 보스가 그래 가르치더나!
진짜 내가 느그 보스랑 어? 술도 한잔하고 사우나도 가고 어디 허구한 날 하는 거라고 씨 뿌리기.
네가 교수야, 씨 뿌리게.
진짜 아니면 네가 뭐? 네가 사람이었으면 대한민국 저출산 문제는 해결됐겠네.
맞아.
그것도 아니면서 왜 자꾸 씨를 저기다 여기다 뿌리고 말이야. 또 쉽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쉽지?
죄송합니다. 아가씨라도 힘내시. 아, 미친.
디자이너 애들 하라고 만든 게임인데 난이도가 이래도 돼요?
맞아. 사람.
지네가 게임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람 미치게 해놓고 게임은 질병입니다 이지랄한다? 지네가 사람 미치는 난이도로 개빡치게 개킹받게 만들어 놓고는 질병이에요 게임 이러고 있다니까.
<laughs>
이게 말이 되냐? 그럼 애초에 좀 깰만한 난이도로 만들든가.
맞아.
피자, 치킨 이런 거 맛있게 만들어 놓고 우리나라는 너무 비만율이 심해요. 그럼 맛있는 거 그만 만드세요.
맞아!
내 말이 틀렸습니까?
아니, 존나 맞는 말이야. 지금 당장 편의점만 나가도 맛있는 음식이 수두룩 빽빽인데, 어?
그래.
그래놓고 사람을 비만으로, 어?
진짜 마크 정식 이런 거 맛있는 거 왜 만들었냐고 그러면.
아, 맛있겠다. 맞아. 아니, 죄송합니다. 아가씨 가십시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gasps> 아, 드디어!
이번에 좀 신들린 것 같아. 안 맞았어 거의.
끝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게임을 하지만 지금 밤새서 과제를 하고 있는 우리 대학생 여러분은 저희보다 얼마나 더 힘드시겠습니까?
21일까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을 생각해서라도 저희는 쉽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가인이도 같은 생각일 거예요. 아나 미친놈들. 야이. 오케이.
어, yes. Go, 예린, go.
아, 오케이. Go. 가인 go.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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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어, don't go, 예린, don't go!
오케이. 또 go. <laughs> Go. Okay, sorry. I'm sorry. You first. You first go.
Okay. No, no, no.
Okay, okay.
I'm sorry. I go to you with my ghost. Yeah, yeah, yeah.
Yeah. Oh, my sorry. I'm sorry. I'm sorry.
I'm go.
I'm sorry. I'm sorry.
Where are you going? Oh my God. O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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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h, no, 몸통 박치기. You're not Pikachu. You're not Pikachu.
<laughs> Stop! Stop, please! 몸통 박치기! No 대쉬. 가인아, 내 말 잘 들어. 여기 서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게.
오케이. 이제 오면 너가 먼저 저 나무를 타.
내가 먼저?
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총이야. 이게 점프야. 오케이.
<laughs> 이게 점프야. 응, 거기 가만히 있어.
<laughs> 엄마.
너 먼저 저 나무를 밟으면 돼.
이제 어떡해?
저 다음 나무.
어머, 어머, 독이!
이게 점프고 이게 빙철.
이게 점프고 이게 벽돌이야. 아! 아! 웃겨서 죽었어!
아! 쓰레기 같은 새끼. 아가씨라도 힘내십시오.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아!
<laughs> 야, 그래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했다가 엉! 정말 대박이에요.
미친, 여기서 벌써 두 목숨 까였네.
괜찮아요. 어차피 아가씨는 한 개로 계속 연명하니까요. 지금 한 개가 되든 나중에 한 개가 되든 별 의미가 없다는 걸 전 이제 알았어요.
<laughs> 여자!
<laughs> 내가 먼저 저 나무를 밟을게요.
네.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
잠깐만. 아가씨, 그럼.
아가씨 혼자 가요. 어쩔 수 없다. 아까 너 거로 뭐 보스 넘어가면 된다고 했으니까 오케이. 아니, 뭐.
아!
괜찮아. 아가씨 괜찮아요. 괜찮아. 아가씨 괜찮아요. 너 커튼이랑 색깔이 똑같다.
아, 개킹 받네. 이 딱따구리 딱정벌레 새끼. 넌 죽어라, 그냥.
투딱이가 우리를 빡치게 해요.
어머, 죄송. <laughs> 투딱이.
노란 딱지까지 하면 쓰리딱. 야, 오케이, 야, 니네 빡친다. 이거 다 쳐맞아라. 으아, Hydro Pump! 아가씨, 제가 다 죽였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싹 쓸어버렸습니다, 아가씨. 아가씨 앞길을 막는.
존나, 존나 웃겨.
아!
아가씨도 숨 좀 돌리고 하세요.
게임이란 건 숨을 돌리면 흐름이 끊기는 것이에요.
아가씨, 그건 게임 중독자들이라는 말이에요.
지금 제가 게임 중독이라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지만
아, 엄마가 건드리지 말라고.
예린아, 너 지금 게임만 몇 쟤냐?
아, 엄마. 밥은 문 앞에 두고 가라고 진짜. 지금
예린아, 너 지금 엄마한테 그렇게 할 소리냐?
승급전이라고 말 걸지 말라고.
아무리 엄마가 네 친엄마가 아니라도.
아, 엄마 때문에 맞았잖아.
예린아! 좀 병처럼 네 큰언니 좀 말려봐라. 난 니네밖에 없어.
아, 엄마!
면 컵헤드.
엄마 때문에 못 살아.
내가 아무리 친엄마가 아니라도
아, 연병아, 아, 나 늦게 와서 미안. 엄마가 자꾸 말 걸어가지고 있지.
너 그 연명이랑 애랑도 이제 그만 얘기해라.
왜 지금 연병이 나한테 하나밖에 없는 친구야.
너 걔랑 만나고서부터 이상해졌어.
연병이가 나 갖고 싶어 하던 아리 스킨도 구해줬다고. 착한 애야.
아리 스킨이 뭐냐? 피부에 바르는 거냐? 아리하면 아리동동밖에 모르는데.
아, 엄마!
겠냐? 야, 딸, 야, 너랑 얘기 좀 해보려고 나도 너 게임 좀 배웠다.
엄마! 엄마, 나 집중 좀 하게 말 걸지 마. 와. 아이, 목! 엄마, 모기 좀 잡아줘. 나 지금 중요하단 말이야.
얘, 넌 지금 모기가 중요하냐?
아니, 게임이 중요하지.
야! 깼어! 깼어! 예린아, 고생했다.
엄마, 내가 잘못했어.
고생했다, 예린아. 이거 하면 그 또 돈이 나오는 거니? 교수님! 죄송한데요. 저보다 게임 못한 사람은 훈수 금지거든요. 나 거상 15년, 메이플 12년, 그리고 카트라이더 12년. 그걸 다 합치면 게임 한 시절만 50년은 넘는다고요?
아니, 그렇게 합치면 안 되죠.
그리고 하얀 마음 109 13년, 보글보글 새 친구 10년, 메탈 슬러그 8년까지 합치면 저 진짜거든?
그걸 13년을 언제 했대요? 거짓말하지 마, 너. 메탈 슬럭을 8년 내내 한 게 아니잖아. 8년 전에 한 거지. 그건
8년 전부터 틈틈이 했다고!
틈틈이 한 건 경력으로 안 치지, 이 사람아.
1년에 시간 나면 몇 번 하고, 그리고 스타 3시간, 그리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3시간.
그건 왜 정확한데? 하얀 마음 100%를 13.
<laughs> 아니, 13년 전부터 틈틈했다고요. 아무튼 간에요. 저 호락호락한 여자 아니거든요.
약 50년 경력은 20대.
<laughs> 안 와.
아가씨, 뭐 그거 살까요? 제가 돈 벌어놨어요.
아, 여보!
무능한 남편이!
여보. 여보, 내가 돈 벌어놨어. 여보 없는 동안에.
이 무능한 남편 때문에 당신이 고생이 많어!
괜찮아.
여보 미안해! 여보 이 무능한 남편! <laughs>
괜찮아 여보, 울지 마.
여보 나 컵라면 먹고 바깥에서 친구들이랑 노가리 까고 소주 먹고 놀고 있을 때 당신 이렇게 돈 벌어놓은 거야?
정말. 그러고 왔어?
아니야 여보. 여보 나 당신밖에 없는 거 알잖아. 나씨 여보.
총이나 바꿔 이 양반아.
여보. 아이씨 여보.
뭘 자꾸 따이쉬거려.
나 이 무능한 남편 잘못 만나서.
뭘 자꾸 따이거려.
<laughs> 여보.
위에 잡아 여보.
여보! 키를 까먹어서 진짜 미안해. 이제 나 다시 할게. 미안해. 여보!
세상에 개구리한테 맞아 죽는 컵대가리가 어딨어.
감사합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컵이 더 센데 개구리는 컵을 먹을 수 없지만 컵은 개구리를 담을 수 있잖아요.
우와! 우와! 진짜 맞는 말이야! 너무 멋있다!
여보! 저희 마누라가 제 이런 지적인 모습에 반해서 나 여보! 죽으면 어떡해! 이 무능한 남편이 죽더라도 당신은 깨야 되는 거야!
알았어요, 여보. 다시 해요. 여보, 위에 거라도 좀 잡아주면 안 돼?
여보, 네, 나만 믿어.
아니, 뒤로 와, 여보.
여보, 이걸 어떻게. 아, 이게 대시였어. 여보, 이게 대시야.
나도 알아, 여보.
여보.
말 걸지 마.
아이, 알았어.
왜?
아니, 잘하라고. 그냥 응원.
그게 할 소리야, 지금!
<laughs> 미안해, 여보. 그냥 조용히 있을게.
그래!
여보! <laughs> 나 어딨어? 난 여기 있어. 내가 요거.
병철아 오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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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철아!
병철아, 안 돼! 아가씨 대시펀치! 여보, 대시펀치야! 병철아, 안 돼!
병철아! 안 된다고!
<laughs>
아, 병철아!
말 안 듣는 아들놈, 돈 못 버는 남편, 무뚝뚝한 딸. 아이, 미친! 아, 여보, 미안해! <laughs> 진짜 나 왜 이러지? 그래, 아까랑 다른 곳에서 죽었으니 됐다.
감사합니다. 왜 쫄아? <laughs> 여보 왜 쫄아?
아니야,
누가 보면 내가 때리는 줄 알겠어.
아니야, 여보.
여보 죽지 마. 여보가 파랑이야.
여보, 나만 믿어. 이 무능한 남편이
스스로 무능한 걸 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동이에요.
고마워.
칭찬하는 거 아니야!
아, 미안해, 여보. 여보, 미안해. 난 당신이 날 칭찬하는 줄 알고. 여보, 미안해. 이 무능한 남편은 잊고.
어떻게 있겠어요? 이렇게 무능해도. 그래도 결혼해서 우리 연결된 사이인데 어떻게 있겠냐고요!
역시 당신이야. <laughs> 정보석 씨가 한 수 배우고 갈 것 같은 무능한 남편 역할이래. 감사합니다.
저 뭘 감사합니다야.
<laughs> 여보, 대시 점프야!
뭘 감사해요?
호랑이만 아니면 되는데. 아!
아!
호랑이 어떡해.
여보! 언제 무기는 또 파란 걸로 바꿨대. 역시 난 정말 당신이랑 결혼해서 행복해. 뭐 요 정도입니다, 아가씨들. 아, 내가 다 깼지만 생색은 남편이 부리는 거겠죠.
괜찮아요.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아, 왜 이렇게 엉덩이가 아프지?
그럴 수 있죠.
나중에 엉덩이에 파스 좀 발라줘요.
알았어, 내가.
<laughs> 진짜로?
아, 웃기지 마!
알았어.
아, 알았어! 아, 웃기지 마!
알았어. 잘못해서. 아니, 난 너가 발라준다고 할 줄 몰랐어.
아니, 발라줘야지, 어떡해. 아니,
발라준다고 하면 어떡해! 맨 엉덩이에 발라야 되는데.
아, 살렸어!
아니야, 니 죽어 그냥.
아니, 발라달라면 발라줘야지, 뭐. 아니.
아니, 맨 엉덩이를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아니, 해주면 되지. 아니, 발라달라면 발라줘야지, 뭐, 어떡해. 내가 나쁜 짓 하냐? 여러분, 제가 잘못한 거예요?
아니야, 그건 아닌데 너무 웃기잖아.
뭐가 웃겨? 너가 아파서 내가 발라주는 게 웃겨? 난 마음이 아파!
아니야, 예린아.
집중하도록 해.
알았어, 알았어. 어!
됐다, 지금. 갈색 토끼. 얘는 뭐지? 위대한 지니의 영어 계약서를 획득했어요. 얘는 뭐야? 아까 말 걸었었어?
아니.
딱 좋을 때 왔군. 마침 비행기 업그레이드를 마친 참이었거든.
씨발, 이걸 안 하고 했구나, 우리. 잠깐만, 한 번만 보자. 뭔가 이상한 뿅뿅이 나오면, 아, 미친, 있었네!
괜찮아요. 그냥 뭐 알지도 않고만 뭐. 뭐야? 처음 보내다. 아, 나 얘 뭐야?
아야.
야, 김영철 닮았어.
아이고.
김영철 닮았어.
아, 그렇네? 우와. 오케이. 오케이, 와플샷. 아, 제 대가리에 있는 거 버터구나.
아,
아, 나 버튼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버터였네.
난 저게 있는지도 처음 알았다. 나 진짜 이빨밖에 안 보였거든.
<laughs> 너가 김영철 씨라 그래가지고.
그렇지 않아? 아, 조금 닮지 않았어?
저 담긴 달라. 저.
괜찮아요. 갑자기 아는 형님 생각나가지고.
아니야, 아는 형님 잊어야 해.
아, 네.
아, 안 움직였다. 아, 안 움직였다.
아이,
너무 뜨거워서 손도 못 댈걸.
칼은 댈 수 있지.
<laughs> 그거 맞는 말이다.
<laughs> 너무 잔인했군.
말 좀 들어. 아, 이 조이콘이면 깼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잠시만요. 진짜 진짜 진짜. 깰 리가 없는데 이만큼까지 해놓고.
그러게. 이게 지금 조이콘이 지금 살짝 살짝 말을 듣지 않아요.
얜 얌전하다 그래도.
벌써 끝! 오케이.
너가 오른쪽으로 가겠지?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겠지?
아가씨 벌써 5개 다 찼습니다.
지금 쏴도 딜 들어가겠지?
가능해, 제발 부탁이야. 할 수 있어. 와, 씨발. 대가리가 2개네.
엄마! 엄마! 이게 됐어요! 엄마!
미쳤다!
와, 너무 힘들어. 와, 너무 힘들어. 아가씨들 감사합니다.
이 여자 미쳤다니깐요? 이 여자 컨트롤 봤어요?
와, 나
미친 컨트롤이.
아가씨들 고생하셨어요.
조이콘, 넌 수고했다. 와우.
이 여자 뭐지? 잠만요.
<laughs> 오늘의 컵헤드 켠왕은 다 못했지만 다음에 또 이어서 어디까지 됐나 몇 퍼 했나 나 볼까?
아니.
SYPSW
34퍼. 우리 3분의 1 했네. 그럼 앞으로 두 번 더. 아가씨도 고생했어요.
아니요, 아가씨가 훨씬 고생하셨죠.
다음에 켠왕을.
다음에 켜낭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와,
아, 너무 재밌었다.
정말 아가씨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너무 수고.
와.